안녕하세요. 이화티비 유니안 김지은입니다. 어김없이 기말고사 기간이 찾아왔습니다. 더운 날씨에 계속되는 공부로 지친 여러분을 위해 유니안에서 시원한 방송 준비했습니다. 이번 도심 속 찬란한 유산에서는 창경궁을 찾아갔습니다. 그럼 유니안 시작하겠습니다.
응.
오늘 날씨 진짜 좋지?
어, 이런 날 어디 놀러 가면 진짜 좋은데.
그치? 이런 날 궁 같은 데 가면 좋은데.
궁? 아, 너 궁 진짜 좋아하지? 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 가자.
어디?
창경궁?
그래? 그러면 창경궁은 가기 전에 조사 조금 해가서 가자.
어, 알았어.
그래?
어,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조선시대에 18품계가 있었는데, 신하들이 예전에 조화를 받을 때 품계별로 쓰던 곳이.
응. 아, 그래서 여기 막 정국품 이런 게 써 있는 거구나.
어, 정구품, 정팔품 이렇게.
음.
앞으로 갈수록 품계가 높아져. 여기가 명정전이야.
아,
여기는 조선시대 궁궐 중에 제일 오래된 목조 건물인데 다른 경복궁이나 그런 궁궐과는 다르게 동쪽으로 지어졌어. 근데 원래는 남쪽으로 지어지거든? 근데 그래서 예전에 성종이 임금님이 정치할 때 남쪽을 봐서 보통 다 남쪽으로 지어지는데 여기는 동쪽으로 지어졌으니까 임금님이 정치하던 곳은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어. 어? 저 그림 예전에 해품달에 나왔던 그림이랑 진짜 비슷하다.
어, 어, 그런 거 같아.
그치?
저게 내가 조사해봤는데 해랑 달이랑 봉우리 5개 해가지고 1월 오봉도래.
응. 아, 그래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어. 그게 왕이 앉던 왕자 뒤에 쳐놓던 병풍이 다 저렇게 생겼대.
아, 그래서 내가 낯이 있구나.
그런가 봐.
음, 우와. 아, 지붕 예쁘다.
어, 진짜. 나 이렇게 조사해봤는데 건축 양식이 처마가 두 겹이잖아.
응. 어.
그래서 겹처마라고 부르는 거래.
저는 이제 한국 사람들에게 창경궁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laughs> 길라잡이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일을 한 지 한 1년 정도 조금 넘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셨을 때, 특히 한국 분들이 오셨을 때 한국의 이제 궁궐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궁궐에 대해서 많이 알고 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제가 굉장히 뿌듯함을 느껴요.
여기가 통명전이래.
아, 모아놨는데?
여기가 대비의 침전인데 연회 장소로 쓰기도 했대.
응. 아, 그렇구나.
저기 저 현판이 순조가 직접 쓴 글씨래.
응. 오, 잘 썼다.
너 사도세자 알지?
응.
여기가 사도세자가 죽었던 곳이래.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서 인현왕후랑 장희빈이 암투를 벌였던 곳이기도 해.
아, 그 동이에 나왔던?
어, 그지.
옛날에 동이 되게 재밌게 봤는데. 어, 신기하다.
그리고 너 여기 통명전 특징이 뭔 줄 알아?
뭔데?
용마루가 없다는 거야.
용마루가 뭐야?
이렇게 여덟 팔자로 생긴 지붕을 팔짝지붕이라고 하는데 맨 위에 평평한 부분 있는 거 보이지? 그게 용마루야.
아, 그렇구나. 근데 왜 통명전은 없어?
조선시대에는 왕을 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침전에 용마루가 있으면 용의 기운이 충돌해서 새로운 왕을 생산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대. 그래서 왕비의 침전에도 용마루가 없어.
아, 여기 직접 들어와 보니까 왜 여기서 대비가 살았는지 알겠더라. 진짜 좋았어.
맞아. 저 천장도 완전 예쁘지 않았어?
응, 딴 데랑은 다르더라. 저게 연꽃이랬나?
응. 불교의 상징 연꽃 문양으로 천장을 꾸몄대.
저희 아이가 5학년인데 5학년 역사 시간에 한 달 동안 자기가 주제를 정해서 그걸 역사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세종대왕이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만든 궁궐이라서 그런지 훨씬 더 멋있고 더 강성했을 때는 이런 모습을 갖는구나. 그러니까 흥망성쇠가 궁궐의 모습을 통해서 눈에 보이기도 하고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많이 훼손됐잖아요. 아, 몰랐었는데 알게 되니까 더 슬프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구나 그런 느낌을 갖게 되었어요.
여기서부터는 계속 일제에 의해서 훼손된 장소들이었지?
응, 이거 춘당지도 원래 논이었는데 일제가 연못으로 만든 거야.
아, 자생식물학습장을 걸으면서 느낀 건데 창경궁엔 예쁜 곳이 참 많은 것 같아.
맞아. 아까 춘당지도 예뻤지만 여기는 사시사철 언제 와도 좋을 것 같아. 연인이랑 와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러게, 걸으면서 풀냄새도 참 좋았어.
어, 내가 이거 말해줄 거야. 여기가 창경궁 대온실이야. 여기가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제일 순환사가 많았던 곳이야.
어,
응.
가볼까? 좋다.
창경궁 대온실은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온실이야. 순종이 창덕궁으로 옮겨왔을 때 일제가 순종을 위로한다는 명목으로 대온실을 만들었대. 대온실은 일제의 불손한 의도 아래 훼손된 창경궁의 일면을 보여주고 있어.
대온실은 부정적인 의미뿐인 거야?
아니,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은 그 자체로 역사적 가치와 건축적 의미를 인정받았대. 그래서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됐대.
아, 그럼 지금은 어떻게 이용되고 있어?
지금은 우리나라의 천연기념물이나 야생화, 자생식물들을 전시하는 관내 자연학습장으로 이용되고 있어.
결혼기념일이라서 그냥 이렇게 고궁에 이제 와서 바람도 쐬고 산책도 할 겸 왔어요. 창경궁이 그전에는 이제 창경원으로 돼가지고 많이 짓밟혔던 곳인데 지금 이렇게 많이 변화되고 옛날 모습 그대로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게 계셨네.
어렸을 때, 우리 애들 어렸을 때 데려왔던 그때 생각도 나고, 그때 동물원이었거든요. 그때는. 지금 너무 좋아서 가끔 찾아와요.
도심 속 찬란한 유산들 중 가장 먼저 생각나는 우리의 고궁. 여름 창경궁의 녹음은 무더위도 잊을 정도로 푸름이 가득했습니다. 도심 속 찬란한 유산은 이번 방송을 끝으로 막을 내립니다. 다음 학기부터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